안녕하세요, 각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디오 클립의 속도 조절을 좀 세부적으로 조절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먼저 파일을 두 개 가져오겠습니다. 가져오게 하셔가지고 여기 자동차하고 춤추는 이 두 개 파일을 가져올게요. 그리고 일단 이 자동차 파일만 이거 하나 넣으시고요. 영상 부분에서 여기 자동차가 지나가는 데까지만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 부분만 쓸 경우에 지금 이게 클립이 되게 짧거든요. 근데 클립이 그런데 만약에 팔 번 하나 지우고 이렇게 클립을 넣었을 경우에 이게 영상이 짧으면 이렇게 끊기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검은 화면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영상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자른 부분이 제가 원하는 영상 위치인데 원하는 영상 부분만 쓰고 싶은데 이거를 또 굳이 이렇게 늘리면 이게 또 시간이 또 뒤에 것까지 다 나오겠죠. 지나가고 나서 이후에. 근데 이 장면만 이렇게 늘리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 여기서 보시면 컨트롤 R 있잖아요. 저희가 그때 하신 컨트롤 R로 속도 지속 시간 이거를 변경하면 되는데, 여기서 속도를 이렇게 오십 퍼센트로 맞추면 이렇게 계속 틈이 생기잖아요. 그럼 여기서 속도를 삼십 이렇게 맞추면 이게 뒤에 아마 이렇게 차가 지나가기 전에 끝났죠. 이런 식으로 지금 속도가 잘 제대로 안 맞춰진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만큼 늘어날지 몰라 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잔물결 편집 도구에서 이렇게 꾹 누르시면 요 속도 조정 도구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R이라고 보이시죠? 단축키가 R인데 여기서 그냥 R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 단축 도구가 V죠. 선택 도구가. 선택 도구는 V인데 V를 누르시고 이 상태에서 그냥 R만 눌러주시면 이 도구로 바뀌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 원하는 데까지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이 상태 그대로 슬로우 모션으로 이렇게 차가 지나가는 데까지 이렇게 길게 길게 영상이 바뀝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 전체를 이렇게 자동차가 지나가고 연기가 이렇게 날리잖아요. 지나가는 전체를 이 클립 사이에 넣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영상 잠시 당기고 옮겨 놓은 상태에서 이 단축키 R 누르시면 R을 누르고 이렇게 시간에 맞춰서 줄이시고 다시 선택 도구로 오고 이렇게 맞추시면 이 시간 안에 그대로 지나가고 연기 나고, 이거를 지금 빠르게 감기가 된 거거든요. 좀 더 속도가 지금 보시면 여기 들어가 보시면 백육십이 점 십육 퍼센트 빨라진 거죠. 이 시간에 딱 맞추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쉽게 이 나머지 이렇게 공간 있는 부분에 이렇게 딱 맞춰 가지고 영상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영상이 지금 삼십오 프레임, 속도가 지금 느려 있는데, 만약에 이거를 속도를 더 느리게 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 해볼까요? 그럼 이십 초짜리 영상이 되겠죠? 영상이 되는데 이거를 재생을 할 경우에 이렇게 툭툭 툭툭 그 사진별로 끊기잖아요. 이게 지금 촬영이 원본이 보시면 지금 이십오 프레임으로 이렇게 촬영이 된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진처럼 이렇게 툭툭 끊기는데, 여기서 만약에 여기 보시면 이 속도 지속 이거 단축키 아시죠? 컨트롤 R, 컨트롤 R 눌러 가지고 들어와 보시면 여기서 프레임 혼합이라고 있거든요. 이걸 눌러 보시면 여기서 한번 더 볼게요. 조금 더 부드럽죠? 느껴지시나요? 이게 잔상이 뒤에 남아 가지고 뒤에 남아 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부드럽게 볼 수 있거든요. 다시 돌려보시면 지금 이 영상이랑 그리고 적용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부드럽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부드러운 걸 원하신다 시면 여기 보시면 광학 흐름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이걸 해, 이걸 적용하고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거의 티가 안 나게끔 부드럽게 나오죠. 그리고 처음 거를 보시면 원래 원본입니다. 이게 원본이고, 그리고 이게 지금 적용이 된 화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빨간색 테두리 보이시죠? 여기는 노란색인데 여기는 빨간색 테두리 보이시죠? 이게 한 번씩 프리미어 프로에서 렌더링이 안 돼서 그런 건데, 이 렌더링을 해주는 방식이 있는데 이 표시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I를 누르고 O를 누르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게 미리 보기 렌더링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시죠? 이렇게 보시면 혹시나 뭐 송출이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렌더링을 저장해 놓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아이오 타임라인에서 아이오를 눌러 가지고 하시면 이 구간만도 이거 여기 보시면 빠른 내보내기가 가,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빠른 내보내기 하시면 영상이 바로 이 구간만, 전체 구간이 되는 게 아니고 이 구간만 영상이 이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보시면 내보내지고 이거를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이 구간만 필요한 부분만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영상이 송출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지우실 때는 금방 이렇게 그냥 선택된 부분에서 선택된 부분에서 이렇게 우클릭하고 시작 종료 및 지우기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딴 걸 한번 해볼까요? 이게 혼합, 보시면 춤추는 영상인데 여기서 이거 혼합, 프레임 혼합 있잖아요. 이거를 넣어 주시게 되면 잔상이 남게 돼요. 이 보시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다리 옆에 이런 식으로 이게 잔상이 남기기 때문에 아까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늘리더라도 길이를 이렇게 늘리더라도 프레임이 추가되다 보니까 이렇게 잔상이 추가되다 보니까 조금 더 부드럽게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아까 자동차에서. 근데 이 잔상을 정상적으로 해볼게요. 정상적으로 해버리면 이게 제일 기본이거든요. 기본으로 해보시면 이렇게 잔상이 안 남아요. 이게 보면 잔상, 잔상이 없죠. 영상을 슬로우 모션을 했을 때 이렇게 좀 부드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 프레임, 프레임 샘플링, 이거 프레임 혼합, 강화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 그러면 이 방식으로 편집을 하시면 좀 더 빠른 속도로 이제 편집을 할 수 있어요. 원하는 컷이 뭐 길이가 짧거나 뭐 조금 더 길거나 하면 좀 더 줄여 가지고 이걸로 줄여 가지고 속도를 더 올리거나 아니면 짧은 거는 늘려 가지고 그 음악의 길이에 맞춰 가지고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미리 보기 지금 보시면 여기서 프레임혼합 여기에서 지금 이 잔상이 나오고 있잖아요. 나오고 있는데 여기 설정해 보시면 이 고품질 재생 이거를 만약에 꺼 놓거나 하시면 여기서 스페이스 때는 보이는데 이 때는 안 보이거든요. 다시 보시면 여기서 스페이스 재생을 누르면 지금 잔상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꺼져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일시정지 때는 보이는데 재생을 할 때는 안 보입니다. 그래서 꼭 이거 고품질 재생 체크돼 있는지 보시고, 그리고 재생 해상도에서 이 전체, 그리고 일시정지 해상도에서 전체 이게 돼 있는지 꼭 체크하시고 이거를 한번 해 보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시면 잘 안 보이니까, 그렇게 안 하시더라도 이거 렌더링을 하시고 보면은 또 보이니까, 보시면 끄더라도 이렇게 렌더링을 하시고 보시면 그 보이는 식으로 송출이 되거든요. 영상에 직접 렌더링을 해갖고 보는 식이라서 편집할 때 뭐 본인의 컴퓨터가 좀 느리거나 그래 하시면 이거를 다 꺼놓고 이걸 뭐 사분의 일 이렇게 하시더라도 어, 렌더링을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어, 보는데 지장 없으니까 그렇게 꼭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